근데 이렇게 쳐다보는데 해야 되나? 조군이 쏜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조군입니다. 네, 지금 한 많은 사람들이 저를 보고 있어서 지금 많이 떨리네요. 네, 저희가 이번엔 준비한 거는 조지아 커피를 저희가 여러분께 드리려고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조작 커피요?
네, 조지아 커피.
조작?
조지아, 조지아, 조지아.
아.
네, 이 커피를 준비했는데요. 저희가 그냥 드릴 수 없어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조지아에게로.
한 발자국.
네. 아, 이름 잘 지었네. 네. <laughs> 저희가 그래서 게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시작 라인이 있고요. 그리고 시작 라인 끝에 쭉 따라오시면 이 조지아 커피가 딴 있습니다.
조자에게로.
네, 이제 저희가 한 명씩 선수들로 통해서 조지아 커피까지 이제 가까이 가는 걸 저희가 체크를 했건데요. 저희가 공정한 심판을 위해서 저희 국제심판 마스터 권씨를 소개해드립니다. 짠! 네, 국제 자격이 있습니다.
와, 와, 국제심판이다.
네, 동남아에서 금방 돌아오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씨유, 아이씨유 대표.
네, 이제부터 저희가 게임하기에 앞서 이제 레인을 소개해드릴게요. 참가 선수는 네 명입니다. 자, 일 번 선수, 이게 뭐죠?
여성 틴트!
네, 여성 틴트. 여성 틴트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성 틴트고요. 그리고 이 번.
눈건.
어, 일 번이 정군.
접니다.
여성 틴트.
여성 틴트.
여성, 여성. 네, 이 번.
슈퍼보드.
슈퍼보드. 아까 솔로 이군.
이군.
네.
솔로 이군 솔로.
삼 번.
한번 세계 이 차 대전입니다.
<laughs> 삼 번 세계 이 차 대전 퍼블리셔 이군이고요. 그리고 사 번 바로 저입니다. 조군. 후! 이제, 네, 이제부터 저희가 저, 저기 멀리 있는 조지아 커피로 저희가 날릴 예정인데요.
약뚜껑.
이제 저기 제 가장 근사치로 간 사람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밀번호로, 아니, 비밀 댓글로 <laughs> 연락처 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laughs> 네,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일 번 선수
지아야, 내가 갈게.
조심하시고.
갈게, 지아야.
지아야.
거기 있어. 아!
어! 뭐? 와, 의외로 가까이 갔다. 어. 어. 이 번. 이 번 레인.
날아라.
여기 선 넘어가면 안 돼요. 선 넘어가면 안 돼요.
아, 예. 솔로보드!
솔로드.
날아라 솔로보드. 집에 가, 집에, 집에. <laughs> 집으로. 아.
삼 번 레인.
이 차 대전.
이 차 대전.
이 차 대전 출발합니다.
아, 이거 그냥 쭉 그냥 밀면 될 것 같은데?
네, 아, 밀면 될 것 같아요. 밀면 <laughs> 독일로.
그대로 독일로 가요, 그냥. 오! 오! 어, 맞추면
어, 가도 돼요?
어, 사두다 사두.
아, 그런가?
어, 이거 부담되는데?
뭐야, 끝났잖아. <laughs>
사 번 조군입니다.
조군, 조군.
어, 어떻게 튕기지?
뚜껑.
비행기를
어! <laughs>
아, 안 넘어갔으니까 다시 해야지.
이거 봐주는, 봐주는, 봐주는 건가요?
안 넘어가?
아니, 심판에.
야, 심판이.
심판.
아니, 선을 안, 안 넘어갔기 때문에 다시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자, 자비로운.
아.
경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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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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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안 찍은 사람들 두고 봐. 네, 이제 국자, 국제 심판님이 나오셨습니다.
자, 국제심판 이제 나오셔야지.
근사치를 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국제심판.
제일 근사치가 이제 세계대전과 저 삼 번 가서.
조군 일 점 이 센티미터,
이야, 일주일 쓰지.
아, 이거 끝난 것 같은데?
날 믿어야 된다니까. 나 안 믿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야.
일 점 육.
일 점 육. 오.
아, 야, 이거 끝났네.
제가 이겼어요. 저 안 찍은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야. 내가.
날아가자, 슈퍼보드.
<laughs> 네, 우승자는 사 번 조군입니다.
집에 가자, 틴트.
감사합니다, 심판. <laughs> 네, 뒷거래 좀 있는 것 같지만. <laughs> 네, 기념사진 한번 찍으시고요. 네, 한번 찍 찰칵. <laughs> 네, 지금 사 번 조군을 맞추신 분들께는 저희가 이 조지아 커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